본 동영상 자료는 경남 서부권 지역 노인보호 전문기관에서 제작한 권고사항 가이드입니다. 법적 구속력이 없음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청취자분께서 보내주신 요양원 시설 학대 예방 점검 시스템 가이드, 오늘 이 자료들을 함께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사실 요양원 학대라는 단어는 뭐랄까 듣기만 해도 마음이 참 무거워지잖아요. 근데 이번 자료들을 읽으면서 제가 가장 인상 깊었던 건요. 단순히 나쁜 사람을 처벌하자 이게 아니었어요. 나쁜 상황이 아예 생기지 않도록 만들자는 아주 체계적인 접근법이었습니다. 사건이 터진 후의 대응이 아니라 학대를 사전에 막기 위한 아주 촘촘한 안전망 설계도 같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 설계도의 첫 페이지에 적힌 문장이 바로 학대는 한순간의 사고가 아니라 관찰의 부재가 만든 결과다. 이거거든요. 모든 건 여기서 시작하는 거죠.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시스템은 바로 이 관찰을 일일, 주간, 월간 단위로 겹겹이 쌓아 올린 삼중 안전망 구조입니다. 뭐랄까 서로 다른 크기의 톱니바퀴들이 맞물려 돌아가면서 거대한 시스템을 움직이는 것과 같죠. 가장 작지만 가장 빠르게 도는 그 안쪽의 톱니바퀴부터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가장 빠르게 도는 톱니바퀴, 바로 일일 점검이군요. 가이드 표현을 빌리자면 매일의 관찰이 학대를 막는다. 매일 현장에서 정말 직접 눈으로 확인해야 하는 가장 즉각적인 단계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료를 읽으면서 가장 좀 충격적이었던 부분이 바로 이 일일 점검에 포함된 신체 구속에 대한 내용이었어요. 특히 혹시 모르니까 하는 이유로 미리 묶어둔다는 게 정말 안전을 위한 조치랑 학대의 경계가 얼마나 쉽게 무너질 수 있는지 보여주는 것 같아서 좀 섬뜩하더라고요.
바로 그 지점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일일 점검은 변명이나 관행이라는 이름 뒤에 숨을 여지를 아예 없애는 데 집중합니다. 신체 구속, 그러니까 억제대 사용에 대한 점검표는 딱 세 가지만 물어요. 첫째, 지금 억제대를 하고 계신 어르신의 동의서가 있는가? 둘째, 신체 억제대 제거 및 관찰 기록지가 실시간으로 기록되고 있는가? 그리고 셋째, 긴급하지 않은데도 관행적으로 사용하고 있진 않은가? 이 세 가지입니다. 이 중에서 하나라도 아니요가 나오면 그건 즉시 시정해야 할 명백한 문제인 거죠.
아, 잠시만요. 두 번째 항목이요. 실시간 기록이라는 게 구체적으로 어떤 의미인가요? 그냥 오늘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썼다 이렇게 적는 게 아닌가 보네요?
아니요, 훨씬 더 엄격합니다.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최소 2시간마다 억제대를 풀어드려야 하고요. 그때 피부 상태나 혈액순환, 심리 상태 변화 이런 것들을 관찰해서 기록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묶어두고 방치하는 게 아니라 왜 이게 필요한지 그리고 그로 인한 부작용은 없는지를 계속 확인하라는 거죠.
혹시 모르니까 하루 종일 묶어두는 건 이건 그냥 불법적인 학대 행위가 되는 겁니다.
이 시간마다요?
네.
와, 사실 인력이 부족한 현장에서는 정말 지키기 어려운 규칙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드는데요. 하지만 그게 바로 관행과 원칙의 차이점이겠군요. 핑계를 원천 차단하는 시스템이라니 정말 철저하네요. 그럼 신체 구속처럼 생명과 직결된 문제 말고 어르신들의 존엄성과 관련된 부분에도 이렇게 단호한 기준이 적용되나요? 예를 들면 뭐 매일 겪게 되는 위생 문제 같은 것들이요?
그럼요. 물론입니다. 존엄성은 타협의 대상이 아니다라는 철학이 담겨 있죠. 가이드에서 가림막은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아주 단호하게 말하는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점검표는 이렇게 묻습니다. 기저귀 교체나 탈의 시 이동형 가림막이나 커튼을 100% 사용하고 있는가?
100%라는 표현이 굉장히 중요하게 들리네요. 99%도 안 된다는 거잖아요. 10번 중에 9번 잘했어도 한 번의 실수는 존엄성을 무너뜨릴 수 있다. 이런 의지가 담긴 표현 같네요.
바로 그겁니다. 심지어 가이드에는 절대로 해서는 안 된 행위들을 아주 구체적으로 명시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 빨간 고무장갑, 그러니까 청소용 장갑으로 얼굴이나 몸을 씻기는 행위, 또 다른 어르신이 보는 앞에서 기저귀를 교체하는 행위 같은 것들이죠. 이런 건 그 자체로 인간에 대한 모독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입소 어르신의 몸에 설명되지 않은 멍, 상처가 새로 발견되었는가. 이 항목은요, 가장 직접적인 신체적 학대를 발견하는 결정적인 신호가 될 수 있고요.
듣고 보니 신체 구속이나 위생 문제는 눈에 잘 띄는 부분이긴 한데 식사 케어나 정서 지원 같은 부분은 좀 더 은밀하게 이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겉으로 보기에는 심각해 보이지 않을 수도 있지만 사실 매일 겪는 당사자에게는 큰 고통일 것 같고요.
맞습니다. 그래서 일일 점검은 그런 부분도 놓치지 않습니다. 식사 케어 점검표는 단순히 밥을 드렸는가 이게 아니고요. 어르신의 씹는 능력, 즉 저작 능력에 맞는 식사, 뭐 다짐식이나 연식 같은 게 제대로 제공되는지, 그리고 억지로 입을 벌리거나 음식을 급하게 밀어넣는 행위는 없는지 이런 걸 확인합니다. 정서 지원의 경우는 더 미묘하죠. 종사자가 어르신에게 반말, 고성, 명령조의 말투를 쓰지 않는지 점검하는 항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반말이나 명령조 같은 그런 언어적인 습관까지 점검 항목에 들어있다니 놀랍네요.
네, 아주 사소해 보이지만 이런 언어적 학대가 쌓이면 어르신의 자존감을 무너뜨리고 결국 더 큰 학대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존엄성을 해치는 시작점인 셈이죠. 일일 점검은 이처럼 매일의 아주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모여서 존엄성을 지키거나 혹은 무너뜨릴 수 있다는 전제에서 출발하는 겁니다.
매일의 스냅샷을 찍는 것 같은 일일 점검에 대해 들어봤습니다. 그렇다면 그 스냅샷들을 모아서 하나의 영상처럼 살펴보는 단계도 필요하겠네요. 가이드에서 말하는 두 번째 톱니바퀴, 주간 점검이 바로 그런 역할이겠죠? 흐름을 읽어야 방임이 보인다. 이런 표현이 있었죠?
정확합니다.
매일의 점검에서 한 걸음 물러나서 일주일간의 변화, 즉 추이를 분석하는 단계입니다. 가이드에 나오는 그 빙산 이미지가 이 개념을 아주 잘 설명해 주는데요. 우리 눈에 보이는 건 수면 위에 드러난 낙상, 욕창, 우울감 같은 학대 결과들이죠. 하지만 그 문제들을 일으킨 진짜 원인은 사실 수면 아래에 잠겨 있습니다. 바로 어르신의 건강 변화와 종사자의 스트레스라는 거대한 얼음덩어리죠. 주간 점검은 바로 이 수면 아래를 들여다보는 작업입니다.
아, 빙산의 일각만 보고 문제를 처리하는 게 아니라 그 밑에 잠긴 진짜 원인을 찾아내는 거군요. 굉장히 중요한 관점의 전환이네요. 그럼 먼저 건강 변화 추적부터 살펴보죠. 어떤 흐름을 읽어야 방임이 보이는 건가요?
점검표는 두 가지를 명확히 짚습니다. 첫째는 건강 모니터링. 지난주 대비 급격한 체중 감소나 건강 악화가 있는 어르신을 파악하고 즉시 조치했는가를 확인합니다. 예를 들어 특별한 이유 없이 일주일 만에 체중이 눈에 띄게 줄었다면 식사를 제대로 못하셨거나 삼키는 데 문제가 생겼거나 혹은 다른 질병의 신호일 수 있거든요. 이걸 아, 뭐 나이가 드셔서 그런가 보다 하고 놓치는 순간 그게 바로 방임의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렇군요. 두 번째는 어떤 건가요?
둘째는 기록과 실제를 대조하는 겁니다. 욕창 발생 고위험군 어르신의 피부 상태랑 체위 변경 기록지를 직접 비교 확인하는 거죠. 기록상으로는 이 시간마다 완벽하게 체위 변경을 해드렸다고 되어 있는데 어르신의 욕창은 점점 심해진다.
아,
이건 둘 중 하나죠. 기록이 거짓이거나 케어 방법이 잘못됐거나 이런 서류상 케어를 잡아내기 위한 겁니다. 실제로 한 시설 점검에서 체위 변경 기록은 매 시간 완벽하게 되어 있었는데 한 어르신의 욕창이 악화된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CCTV를 확인해 보니 일주일 내내 단 한 번도 자세를 바꿔주지 않았더라고요. 이 기록과 실제를 대조한다는 항목이 왜 중요한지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죠.
와, 정말 충격적이네요. 기록만 믿어서는 안 된다는 걸 보여주는군요. 그리고 빙산의 또 다른 부분, 종사자 스트레스 관리. 이건 정말 근본적인 예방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학대가 단순히 뭐 가해자의 타고난 악의 이것만으로 발생하는 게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매우 중요한 지점입니다. 가이드의 흐름도를 보면요. 직원 스트레스나 번아웃이 공감 능력 저하를 거쳐서 결국 학대나 방임으로 이어지는 경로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아무리 사명감이 투철한 사람이라도 지치고 소진되면 좋은 돌봄을 제공하기 어렵거든요. 주간 점검은 바로 이 연결고리를 사전에 끊어내는 개입 지점입니다.
그렇다면 직원 스트레스를 관리한다는 취지는 정말 공감이 되는데요. 근데 이게 자칫 잘못하면 학대를 저지른 직원이 아, 스트레스 때문이었다고 변명할 탈출구가 되어주지는 않을까요? 그 경계가 좀 모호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요.
날카로운 질문입니다. 그래서 시스템은 변명이 아니라 예방에 초점을 맞춥니다. 점검표는 이렇게 묻습니다. 첫째, 돌봄 난이도가 특히 높은, 예를 들어 공격성이나 배회 같은 어르신을 담당하는 직원의 고충을 따로 청취하고 지원책을 마련했는가? 둘째, 사례회의에서 특정 어르신을 문제 어르신이나 진상으로 낙인 찍는 분위기가 형성되지 않도록 관리자가 지도했는가? 이건 직원을 감시하는 게 아니라요. 위험 신호를 미리 파악하고 함께 해결책을 찾는 과정입니다. 보호하는 사람을 보호해야 케어의 질이 유지됩니다. 가이드의 이 문구가 모든 것을 말해주죠. 스트레스는 변명의 수단이 아니라 관리의 대상이라는 겁니다.
매일의 관찰, 매주의 흐름 분석을 거쳐서 이제 마지막 세 번째 톱니바퀴, 월간 점검입니다. 가이드에서는 이걸 시스템과 기록의 검증이라고 정의하네요. 앞선 점검들보다 훨씬 더 거시적이고 좀 구조적인 측면을 다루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일일 점검과 주간 점검이 잘 이루어지려면 그걸 뒷받침하는 단단한 구조적 뼈대가 필요하니까요. 월간 점검은 바로 그 뼈대가 튼튼한지 어딘가 금이 간 곳은 없는지를 확인하는 단계입니다. 모든 활동의 책임 소재를 명확히 하는 과정이기도 하고요. 핵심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전 직원에 대한 의무교육, 모든 기록의 투명성, 그리고 보호자와의 소통.
그런데 이런 시스템이나 뼈대는 사실 눈에 잘 안 보이잖아요. 이걸 어떻게 검증할 수 있나요? 일일 점검처럼 현장을 돌거나 주간 점검처럼 회의를 하는 것과는 좀 다른 방식일 것 같은데요.
하고 확인하는 거죠. 예를 들어 월간 점검표는 이런 것들을 확인합니다. 전 직원이 노인 인권 및 학대 예방 의무교육을 이수하고 서명을 남겼는가. 또 모든 직원이 학대 신고 의무자로서 신고번호 그 1577-1389와 절차를 정확히 숙지하고 있는가.
아, 교육을 받았는지, 그리고 신고 절차를 아는지 같은 아주 기본적인 것부터 다시 확인하는 거군요.
기본이지만 가장 중요하니까요. 그리고 가장 핵심적인 기록 점검이 이어집니다. 급여 제공 기록지, 간호일지, 프로그램 일지 등 모든 기록이 누락되거나 허위로 작성된 정황은 없는지를 샅샅이 보는 거죠. 여기서 가이드의 한 문장이 섬뜩할 정도로 명확하게 등장합니다. 기록되지 않은 처치는 인정되지 않습니다. 은폐 및 축소 보고는 방임학대의 결정적 증거가 됩니다.
기록되지 않은 처치는 인정되지 않는다. 와, 이 말은 서비스를 실제로 제공했더라도 기록이 없으면 그냥 안 한 것과 똑같이 취급한다는 의미잖아요. 시설 입장에서는 엄청난 압박으로 다가오겠는데요. 거의 뭐 기록으로 무죄를 증명하라는 수준 같아요.
압박이 될 수 있죠. 하지만 그만큼 취약한 어르신들을 보호하기 위한 최소한의 장치인 셈입니다. 말이 아닌 기록으로 소통하고 증명하는 문화를 만드는 거죠. 그리고 이 투명성의 원칙은 시설 내부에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마지막 검증 항목이 바로 가족들과의 소통이니까요.
보호자에게 어르신의 건강 상태나 약물 변경, 억제대 사용 내역 같은 걸 정기적으로 그리고 투명하게 통지했는지 확인합니다. 시설의 투명성을 외부에 증명하고 어르신과 보호자의 알 권리를 보장하는 최후의 보루인 셈이죠.
이렇게 일일, 주간, 월간으로 이어지는 삼중 점검 시스템을 쭉 따라와 보니까 정말 촘촘하게 짜인 그물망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현장에서의 직접적인 관찰에서 시작해서 시간의 흐름에 따른 변화를 분석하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것을 뒷받침하는 시스템과 기록까지 검증하는 구조네요.
맞습니다. 작은 톱니바퀴, 그러니까 일일 점검, 중간 톱니바퀴인 주간 점검, 그리고 큰 톱니바퀴인 월간 점검이 빈틈없이 맞물려 돌아가면서 안전이라는 거대한 시스템을 움직이는 원리죠. 중요한 것은 이 시스템이 단순히 사고를 막는 것을 넘어서 학대가 애초에 발생하기 어려운 문화를 만드는 데 목적이 있다는 겁니다. 문제가 터진 후에 수습하는 반응적인 접근이 아니라 종사자의 스트레스부터 서류상의 작은 허점까지 모든 위험 요인을 사전에 관리하는 예방적인 접근 방식인 것이죠.
오늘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이 시스템은 단순히 요양시설만을 위한 게 아니라 누군가를 돌보는 모든 상황에 적용해 볼 수 있는 그런 철학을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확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시설의 관점에서 시스템을 살펴보았으니 이제 청취자분께서 한번 생각해 보실 만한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할까 합니다. 만약 이 프레임워크를 가정에서 부모님을 돌보는 상황에 적용한다면 어떨까요? 사랑하는 사람의 건강과 행복, 그리고 돌보는 나 자신의 스트레스를 관리하기 위한 나만의 일일, 주간, 월간 점검표는 어떤 모습일까요? 아마 신체 구속 같은 항목은 없겠죠. 하지만 오늘 부모님과 눈을 맞추고 10분 이상 대화했는가? 이게 일일 점검이 될 수 있고요. 지난주에 비해 부모님의 식사량이나 활동량의 변화는 없는가? 이건 주간 점검. 나 자신의 소진 상태를 점검하고 휴식 시간을 가졌는가? 이게 월간 점검이 될 수도 있겠죠. 이 시스템의 핵심 원칙인 구조화된 관찰과 자기성찰은 비단 시설뿐만 아니라 모든 돌봄의 현장에서 우리 자신과 사랑하는 사람을 지키는 중요한 도구가 될 수 있을 겁니다.